이 분기 시장의 우려를 딛고 강력한 실적을 발표하며 K-팝 제국의 위상을 증명했지만, 동시에 회사의 심장부에서는 오너 리스크라는 거대한 폭풍이 몰아치고 있는 기업, 바로 하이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분석일 기준 주가 이십팔만 육천오백 원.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적이 하이브의 비즈니스 모델이 얼마나 견고한지를 증명하는 동시에 투자자들이 반드시 인지해야 할 심각한 거버넌스 리스크를 수면 위로 드러냈다고 분석했습니다. 오늘 하이브의 모든 것을 AI 딥서칭으로 그 어느 때보다 깊이 있고 상세하게 해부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하이브가 어떤 기업인지 핵심만 짚어보겠습니다. 하이브는 BTS, 세븐틴, 뉴진스 등 글로벌 아티스트 아이피를 기반으로 멀티 레이블 체제하에 음반, 음원, 공연, 엠디 등 다양한 엔터테인먼트 사업과 팬덤 플랫폼 위버스를 운영하는 글로벌 엔터테인먼트 라이프스타일 플랫폼 기업입니다. 그렇다면 저희 에이아이가 분석한 하이브의 투자 매력도는 어떻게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중 중립 등급입니다. 이는 BTS 컴백 등 압도적인 펀더멘털은 상급에 해당하지만 현재 진행 중인 방시혁 의장의 사법 리스크라는 하급의 거버넌스 문제가 그 가치를 심각하게 훼손하고 있는 상태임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핵심 지표부터 에이아이가 명확히 제시해드리겠습니다. PER, PBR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 이천이십육 년 BTS 컴백 이후의 폭발적인 이익 성장을 고려한 forward 피이알이 핵심이며 현재는 리스크로 인해 프리미엄을 온전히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 증권사 컨센서스는 삼십삼만 원에서 최고 삼십구만 원까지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는 현 주가 대비 십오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의 높은 상승 여력을 시사하지만 거버넌스 리스크가 없다는 전제하에 산출된 수치입니다. 에이아이가 중립이라는 신중한 평가를 내린 이유는 두 개의 서사가 너무나도 극명하게 충돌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째, 이 분기 어닝 서프라이즈로 증명된 견고한 본업. 에이아이가 분석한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실제 실적입니다. 매출액 칠천오십칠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십 점 이 퍼센트, 영업이익 육백오십구억 원, 전년 동기 대비 이십구 점 오 퍼센트, 시장 컨센서스 상회. 시장은 앨범 판매 부진을 우려했지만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음반 매출은 팔 점 사 퍼센트 감소했지만 공연 매출이 삼십일 퍼센트나 폭증하며 이를 완벽하게 상쇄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하이브의 수익 구조가 저마진 앨범에서 고마진 글로벌 투어 및 엠디 사업으로 성공적으로 전환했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증거라고 분석합니다. 둘째, 비티에스의 귀환이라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촉매제. 이천이십육 년 BTS 완전체 컴백은 하이브의 실적을 현재의 두 배 수준인 영업이익 오천억 원 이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그야말로 슈퍼사이클의 기폭제입니다. 시가총액 십오조 원 전망까지 나올 정도로 그 파급력은 확실합니다. 셋째, 멀티 레이블 시스템의 성공 증명. 비티에스의 공백기에도 세븐틴, 르세라핌, 뉴진스 등이 성장을 이끌었고, 미국 현지 걸그룹 캐츠아이의 성공적인 안착과 비티에스의 직속 후배 코르티스의 데뷔는 하이브의 히트 팩토리가 여전히 강력하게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 모든 장밋빛 전망을 뒤덮는 그림자가 있습니다. 바로 방시혁 의장의 사법 리스크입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현재 금융당국과 경찰은 방 의장의 사기적 부정거래 혐의를 수사 중이며 본사 압수수색까지 진행되었습니다. 특히 재계의 저승사자로 불리는 국세청 조사사국이 특별세무조사에 착수했다는 점은 사안의 심각성을 보여줍니다. 에이아이는 이것이 회사의 리더십과 평판에 치명적인 타격을 줄 수 있는 기업의 존립 기반을 흔드는 실존적 위협이라고 분석합니다. 자, 그럼 에이아이가 분석한 하이브의 투자 매력도와 고평가 및 저평가 여부를 최종 정리하겠습니다. 투자 매력도는 앞서 제시한 바와 같이 중, 중립입니다. AI 분석 결과 하이브는 비티에스의 귀환이라는 가장 강력한 무기를 가졌지만 리더십의 법적 리스크라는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동시에 안고 있는 극단적인 기회와 위기가 공존하는 기업입니다. 고평가 저평가 여부에 대해 에이아이는 현재 주가 이십팔만 육천오백 원은 압도적인 펀더멘털 대비 거버넌스 디스카운트가 깊게 적용된 상태이며 이 디스카운트의 향방이 주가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결론적으로 하이브는 AI 분석 결과 투자의 성패는 기업 분석이 아닌 사법 리스크의 향방에 달렸다. 당신은 어느 미래에 베팅하겠는가? 입니다. 그렇다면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야 할까요? 고위험 고수익 추구형 투자자의 경우 방 의장의 사법 리스크가 결국 해소될 것이고 비티에스 컴백이라는 압도적인 펀더멘털이 모든 것을 이겨낼 것이라고 베팅한다면 현재 주가는 매력적인 매수 구간일 수 있습니다. 안정지향 투자자의 경우 적극적인 투자는 매우 신중해야 합니다. 예측 불가능한 사법 리스크의 방향성이 명확해지기 전까지는 섣불리 투자에 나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최소한 검찰이나 국세청의 공식적인 조사 결과 발표를 확인한 후에 투자를 결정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결정은 항상 투자자 본인의 면밀한 검토와 판단하에 신중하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AI 추천 종목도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지금까지 주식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